리치의 신념과 가치관은 가족에 의해 성립되었다. 때로는 리치의 어머니가 아들의 목덜미를 움켜쥐고 교회로 끌고 가느라 애를 먹기도 했지만 리치가 집과 주일, 학교에서 배운 교훈들은 평생에 걸쳐 그의 마음속에 고스란히 살아남았다. 리치의 부모는 그에게 크리스천의 복음과 사랑의 의미를 가르쳤다. 그들은 또 크리스천으로서의 성실성과 자비의 정신을 불어넣었는데 이는 리치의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핵심으로 자리 잡았다. 리치의 부모는 매일 저녁마다 식탁에 둘러앉아 기도를 드림으로써 아들에게 하느님의 은총과 축복에 대한 감사가 몸에 배도록 만들었다. 리치의 가족은 또한 리치에게 조국에 대한 사랑 그리고 민주주의와 자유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다. 애국심은 가정에서 출발한다는 것이 내 생각이다. 가정은 아메리칸 드림이 자라나는 곳이다. 나의 부모님은 미국이라는 나라가 부여하는 무한한 기회를 포착하고 나 자신과 나의 꿈에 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가르치고 격려해 주었다. 리치 디보스가 말하는 탄탄한 가족관계의 비결. 우리 조국의 토대가 되는 것이 바로 가족이다. 리치 디보스의 말이다. 리치는 나에게 남편과 아버지 그리고 할아버지 역할을 제대로 해내는 여러 가지 원칙을 알려주며 그것을 이 책의 독자들과도 함께 나누고 싶다고 했다. 원만한 결혼 생활의 비결. 일. 하느님에 대한 믿음. 남편과 아내가 하나의 믿음을 갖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 남편과 아내가 같은 하느님을 섬기지 못한다면 굳이 결혼할 이유가 무엇인가? 원만한 결혼 생활은 성경의 가르침에 토대를 두어야 한다. 흔히 종교는 중요하지 않아. 사랑이 우리를 지켜줄 거야. 라고 하는 부부가 많다. 하지만 자녀가 태어나면 남편과 아내가 제각기 자신의 마음에 대해 따라 자녀를 키우려 하면서 종교를 둘러싼 줄다리기가 시작된다. 중간에 낀 자녀는 결국 양쪽 모두를 거부하는 결과로 이어지기 쉽다. 이 같은 어려움은 종교를 결혼의 전제 조건으로 못 박아두면 쉽게 예방할 수 있다. 이. 상대방에 대한 용서. 남편과 아내가 서로에게 비난의 화살을 돌리기 시작하면 결혼 생활에 금이 간다. 우리는 모두 죄인이다. 우리는 모두 불완전한 인간과 결혼한다. 당장 우리 자신부터가 불완전한 존재들이다. 용서하는 태도는 수많은 죄와 결점을 덮어주며 이것이 우리를 하나로 묶어준다.
삼. 서로에 대한 응원. 둘이 있을 때 혹은 남들이 보는 앞에서 서로를 칭찬하라. 사. 돈 문제에 대한 합의. 정기 이사회를 열어 부부가 예산 문제를 합의하는 데 이끌어낸다. 감당할 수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을 가려내고 모든 돈 문제에 대한 책임성과 분별력을 강조한다. 모든 결혼 생활에서 돈 문제는 커다란 논쟁거리이며 때로는 결혼 생활을 파탄으로 이끌어가는 주범이기도 하다. 원만한 자녀 양육의 비결. 일. 자녀에 대한 관심. 자녀를 위한 시간을 찾아보는 정도로는 안 된다. 자녀를 위한 시간을 만들어내야 한다. 리치는 이렇게 회고한다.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 다닐 때 나는 달력에다 아이들의 생일과 운동 시합이 있는 날, 휴가 등을 적어놓곤 했다. 아이들은 나의 일정 가운데 자신들과 관련된 일이 가장 우선순위를 차지한다는 사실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다. 이. 자녀와의 대화. 아이들은 부모가 자신의 말을 얼마나 정성스럽게 듣느냐에 따라 부모의 사랑을 판단한다. 아이들이 이야기할 때는 모든 정신을 집중하여 들어주어야 한다. 아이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고개를 끄덕이거나 아이들의 말을 되풀이함으로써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보여주어야 한다. 삼. 버릇들이기. 버릇들이기와 제자가 같은 어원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을 유념하라. 아이들의 행동에 대한 경계선을 그어주되 그 바탕에는 사랑이 깔려 있어야 한다. 만약 그 경계를 벗어났을 경우에는 공정하고 합리적인 결과가 뒤따른다는 사실을 주지시켜라. 사. 자녀들의 친구. 우리 집은 언제나 아이들의 친구에게 활짝 문이 열려 있었다. 리치의 회고이다. 따라서 우리 집은 동네 아이들의 아지트와도 같은 곳이었다. 자녀의 친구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일부러 집안에 수영장을 만들기도 했다. 우리는 어떤 아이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싶었다. 물론 우리 스스로도 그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싶었지만 말이다. 훌륭한 할아버지가 되는 비결. 일. 손자들에게 인생의 근본적인 교육을 가르친다. 손자들에게 가치, 성격, 태도, 근면의 중요성, 돈을 벌고 투자하는 방법, 그리고 무엇보다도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준다. 이. 손자들이 재미있게 놀다 갈 수 있는 집을 만든다. 우리가 보트를 장만한 이유 가운데 하나도 손자들이 찾아와서 우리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리치의 말이다. 우리는 보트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오랜 대화를 나누곤 한다. 헬렌과 나는 게임을 하는 손자들을 위해 심판 노릇을 하며 점수를 매겨준다. 손자를 돌보는 것은 정말 즐거운 일이다. 삼. 손자의 부모인 자신의 자녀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한다.
자녀와 사이가 나빠지면 손자하고도 멀어질 수밖에 없다. 설령 아이에 대한 견해가 다르다 할지라도 자녀의 부모 역할에 개입하지 마라. 손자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판단하거나 비판하는 것도 좋지 않다. 사. 손자를 사랑하되 예의 바른 행동을 가르치는 일도 소홀하지 않는다. 리치는 말한다. 예를 들어 손자들에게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는 것, 그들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야 한다. 나는 늘 우리 손자들에게 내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라고 말하도록 일러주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 아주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며 그러한 습관은 그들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적지 않은 도움을 줄 것이다. 오. 손자들에게 애정과 관심을 기울인다. 손자들은 따뜻하게 껴안으며 관심을 보여주는 것을 좋아한다. 우리 손자들은 수영을 하건 뭐를 하건 간에 툭하면 할아버지 저 좀 보세요 하고 말하곤 한다. 그들에게는 할아버지에게서 사랑과 관심을 받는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